매주 하다 보면 죽기 전에
하다가 죽을 것 같은데. 그냥 그 돈으로 약간 맛있는.
이 자리가 명당이구만. 언니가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laughs> 생일인데 제가 집에 안 있어가지고 이거에 초 붙여서 주려고. 에이!
가격이 세. 그게 유행이래. 근데 가격을 맞춰봐.
내로.
이거 토마토랑 섞어드릴게요.
너 반지 어디서 샀어? 너 홍대에서 샀지?
내가 내 몸 희생해서.
출연하자. 인사해줘. 안녕. <laughs>
네, 그게 정답이죠.
이거 제 돈이에요, 여러분.
뭐 소리 안 들어가요.
이거 제가 사는 거.
자, 그래서 작년도
여러분.
우산 사는 거 진짜 아까워하는 사람인데 비가 와가지고 결국 오늘 우산을 또 샀어요. 저번에 샀는데 우산 사는 거 진짜 아깝지 않나요? 뒤에 제가 보이네요. 앞보다 뒤가 더 예쁜 듯. 찹. 전 집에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진짜? 내 친구들 중에서도 유튜버 하는 애 있다?
아, 진짜?
브이로그.
나의 편집이 재밌어가지고.
어, 언니 좀.
어, 좋다. 그거야?
나도 유튜브 한번 시작해봐.
난
어. 야, 나중에, 아, 뭐야,
아, 이따가.
어, 왜?
언제까지 마시게?
우리 가기로 했잖아.
이따가, 이따가.
10시 이후에 마실 수가 있다고? 신고한다.
요즘 약속을 너무 많이 잡아놔가지고 다음 주 후식으로 토마토 하나 먹겠습니다. 토망고예요. 100g당 15.2칼로리. 이거 엄청 맛있어요.
치즈 돈가스에 체다 치즈를 얹어서 먹고, 이거는 양파 볶고 간장 넣어서 양파 볶은 거예요. 이렇게 지금 돌아가고 <laughs> 있는 전자레인지 소리는 밥을 돌리고 있어요.
원래 오늘 저녁 약속이 있어서.
그러면은 그러네. 옛날에는 내 돈이 아니고 엄마 아빠 돈을 아빠 돈을 받았다 내야 되는 게.
근데 오늘 내 친구가 뭐하냐고 말해서 내가 그래가지고 근데 그거를 나한테 월요일에 전달해준대. 그러면 거기서 내가 또 막 그러면 보는 거야. 그 사람이 오늘도 바로 너한테 그러니까.
두 분이세요?
네. 어, 그럼 언니 보고 그만 타라고? 걔가 아니라? 아, 이거 먹어도 돼? 가렸어. 이거 가렸어, 이구나. 근데 유튜브 봤어? 유튜브 봤어? 네.
쓰레기 버릴 겸 산책도 하러 나왔습니다. 짜잔. 제가 지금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아 보이죠? 네, 기분이 굉장히 안 좋다기보다 힘듭니다. 제가 원래 뭔가 대충 하는 거를 잘 못해요. 뭔가 어떤 일을 할 때 대충 하지 못하고 가볍게 생각하지 못해서 뭔가 어떤 일이 생기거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되게 그거를 무겁게 느끼고 그 무겁게 느끼는 만큼 걱정도 그만큼 엄청나게 많이 하는 그런 타입이에요. 별로 좋지 못한 타입이거든요. 근데 이런 성향 때문인지 지금 기말 과제라든지 그 외에 따로 할 일들이 너무 많아서 굉장히 그냥 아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싶고 되게 심적으로 되게 힘든 것 같아요. 안녕. 제가 유튜브에서 뭐지? 타투 스티커 하는 거를 봤는데 너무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 헐 대박. 너무 예뻐. <laughs> 너무 예뻐.
의식 중에 지금 이거 계속 보고 있었거든? 너에게 네가 꼴등은 30분 넘었어. 꼴등은 벌칙 물 가져오기.
역시 망원동 좋은 동네였어.
그러게, 나만 몰랐네? <laughs> 나 여기 사는데 몰랐네?
망원동 좋은 동네였어. 이거 혹시 인 유튜브 올라 찹쌀이
그렇지, 그렇지. 올라갈 거예요.
어머 어머.
물론 언제 올라갈지는 장담 못해.
모르지만 해가지고 빨리 감기 하는 건가?
아, 빨리 감기 하는 것도 있고 버리는 것도 버려.
어.
굵고.
막상 당일 전날 가면 우리가 뭐 했었나? 내가 요즘 존나 짜증나는 게 얘는.
저희가 지금 어디에 가죠?
아, 지금 국회에 국회 갑니다.
해명하세요. 왜 가죠? 국회 왜 가냐고요?
너무 좋아.
뭐 또 눌렀어?
아니.
이거 안 건드려도 돼.
아, 나 저 안 건드렸는데?
와, 이게 뭐야?
여기 전학원 유튜버 계시는데?
우와. 우와, 언니.
여기네.
당당하게 한 자리 차지하고 계시네요? 아니, 저거 뭐야? 저거 언니가 다 하는 거 아니지?
아, 아니야.
와, 깜짝이야.
야, 여기에 이제 의원님 사진을 넣는 거지.
저 돼지 자리에다가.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제1차 국민의힘 전당대회. 아, 야, 나 이거 너무 괜찮은데?
아니.
이거는 정말.
퇴근 브이로그야. 퇴근 브이로그.
아, 귀여워.
오늘 이후로 다시 오지 않을 것 같은 <laughs> 사무실. 퇴근합니다. 왜 안 나오고? <laughs> 집 안 갈겨?
아니 이거 다 야근하는 사람들이야 진짜로?
근데 약간 이건 소름 돋는데? 이 시간이면은? 아니 왜 아직도
근데 원래 증권가는 좀 늦게까지 다 야근해.
그래? 아 진짜로?
<coughs> 어.
근데 이 시간 11시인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좀 이렇게 따뜻하게 입었고 그러면은 나가보겠습니다. 비 그치고 나니까 날씨가 미쳤어요.
같이 가져갈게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아, 대박! 그러잖아.